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 영어입니다. 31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걱정합니다. that절 전체를 로봇들이 빼앗아가고 있는 중이라고, 우리의 직업을. 하지만 그것만큼이나 흔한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로봇들이 빼앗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우리의 판단력을. 됐나요? 그러니까 로봇들이 우리의 직업을 빼앗아가는 것만큼 흔한 문제는, 그만큼 흔한 문제는 이 로봇들이 빼앗아가고 있어요. 우리의 판단력을. 커다란 창고 안에서, 매우 흔한 창고들이죠. 뭐뭐 뒤에 있는, 이면에 있는 장면들, 오늘날 경제의 장면들 뒤에 있는, 이거를 오늘날 경제의 이면에 매우 흔한 커다란 창고 안에서 인간 집게들은 서둘러서 잡고 있습니다. 뭘 잡냐? 제품들을 선반으로부터. 그리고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그 제품들을, 이 제품들을 어디 어떤 곳으로, 어떤 곳인가? 이 제품들이 포장되어지고 can be dispatched, 발송되어지는, 포장되어지고 발송되어지는 이 장소로 서둘러서 물건을 잡아서 선반으로부터 그것들을 이동시키는 거예요. 인간들의 귀 안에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가 나왔으니까 동사와 주어의 위치가 바뀐 도치 구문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들의 귀에는 있습니다. 헤드폰이 있습니다. 이 그들은 인간들을 말하겠죠. 즉 제니퍼라고 하는 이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인 제니퍼의 목소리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인간들에게 어디로 가야 될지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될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통제하면서 가장 작은 세부 사항을, 그들의 움직임에, 즉 노동자들, 사람들의 움직임에 대한 아주 가장 작은 세부 사항까지 통제하면서. 이 제니퍼는 잘게 나누죠. 지시사항들을 무엇으로? 작은 덩어리로 잘게 나눕니다. 왜냐하면 이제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실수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생산성을. 예를 들자면 뭐뭐라기보다, 집어들기보다, 18권의 책을 집어들기보다 선반으로부터 인간 노동자는 공손하게 지시를 받게 될 겁니다. 집으라고 다섯 권을. 그리고 나서 또 다른 다섯 권을. 그리고 나서 또 다른 다섯 권을. 그리고 또 다른 세 권을. 총 18권이 되겠죠? 그러한 환경 속에서 일하는 것은 줄여줍니다. 사람들을 기계로 줄여준다. 좀 웃기죠? 그러니까 사람들을 기계로 다운시킨다는 거예요. 즉 하락시킨다. 즉 격하시킨다. 얕잡아 본다. 어떤 기계인가? 살점으로 만들어진 기계로 사람들을 격하시켰다 이 말이에요.
뭐뭐라기보다 요청하기보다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고 적응하도록 요구하기보다는, 즉 우리의 판단력을 지금 빼앗아가고 있는 거죠. 생각하고 적응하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기보다는 이 제니퍼라는 유니트는, 장치는 떠맡습니다. 즉 사고 과정을 떠맡고 가져가 버리고 그다음에 취급합니다. 노동자들을 뭐뭐로서 어떤 비싸지 않은 자원, 즉 값싼 자원으로 약간의 시각적인 처리 과정과 한 쌍의 마주보는 검지, 이게 집게죠, 집게. 마주보는 집게의 아주 저렴한 자원으로 노동자들을 취급합니다. 네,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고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